음. 네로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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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로짱 표정 봐. 네로짱, 엄마 째려봐. 네로짱한테 뽀뽀를 하면 생기는 일. 네로가 정말 사납게 쳐다봅니다. 야, 이거 다 옛날에 꽁찌가 했던 거랑 똑같이 한다. 꽁찌 이렇게 뽀뽀하면은 이렇게 쳐다봤단 말이야. 아, 양무룩. 지금 양무룩한 거 보여요? 양, 양무룩. 엄마 뽀뽀. 음. 야, 왜 이렇게 시무룩한 표정 지어? 어? 나 입냄새나? 음? 음? 어, 네로짱. 어, 너무 귀여워. 인형 아니야, 이거? 인형인 것 같아요. 음. 음. 아, 싫어. 아, 싫어. 우리 네로 봐봐. 표정 봐봐. 어, 싫어. 어, 싫어. 음. 네. 네로야. 네로야, 정신 차려. 네로야, 정신 차려. 음. 네로야. 네로야, 정신 차려. 음. 음. 네로야, 시청자들한테 지금 도와달라는 눈빛 보내는 거야? 음. 깨꼬닥. 네로 깨꼬닥. 네로 지금 깨꼬닥 했는디? 음. 네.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네로 너무 귀엽지 않아? 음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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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내려, 내려.